안녕하세요, 최호섭입니다. 네, 사이버펑크 2077이 이제 맥에서 돌아간다는 소식 지난번에 전해드렸죠. 네, 먼저 번에는 이 M4 맥미니로 몇 가지 옵션을 만져서 게임을 돌려봤는데 다른 맥에서는 또 어떤지, 또 게임은 어느 정도까지 할만한지 좀 상세히 살펴보고요. 적절한 옵션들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게임은요, 멀티 플랫폼입니다. 여러 가지 기기에서 작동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이걸 처음에 엑스박스로 했었는데요. 저장 데이터가 이 GOG 계정 기반으로 동기화돼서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 데이터가 PC로도 또 맥으로도 이 세이브 데이터가 연결이 되면서 이전에 하던 내용이 이번에 새로 깐 맥용 사이버펑크 2077에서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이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기기를 같이 쓸 수도 있으니까요. 꼭 GOG 계정 동기화를 켜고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지난번 영상에서 벤치마크만 돌려서 뭐하냐, 게임을 돌려봐야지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사펑 벤치마크는요, 그래도 꽤 정확한 편입니다. 테스트 자체가 조금 빡센 상황을 가정하고 있긴 하지만요, 여기에서 불편한 게 있으면은 게임 중에 어떤 순간에는 좀 불편해지는 부분들이 생겼었습니다. 결론을 먼저 내자면은 이 맥용 사펑은요, 모든 맥에 맞춰서 이미 최적화된 프리셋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1 맥북 에어부터 지금 나와 있는 M4 라인의 맥 스튜디오까지 다 맞춰서 최적의 옵션들이 미리 골라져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분명히 프로 아니면 맥스 라인의 칩이 있으면은 훨씬 매끄럽게 돌아가고요. 60프레임까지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M 칩은요, 약간 해상도를 양보해야 됩니다. 사펑은 사실 아직도 좀 무거운 게임 중 하나고요. 이게 게임을 어디까지 할 수 있느냐의 지표로 보면요, 맥에서 생각보다 잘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맥을 게이밍만 목적으로 사진 않잖아요. 우리가 갖고 있는 맥으로 이런 게임을 할 수 있다. 어떤 특정 게임에 대해서 플랫폼이 넓어지는 거는 모두에게 좋은 일이죠. 게임 개발사에게도 마찬가지고요. 맥도 이제 그 게임이 배포되는 멀티 플랫폼 중에 하나가 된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실제 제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맥으로 어느 정도 되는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맥들이 주로 이제 M2 계열이어서 M2 맥북 에어 그리고 M2 맥미니를 중심으로 테스트를 했고요. 어디까지 될까 궁금해서 M2 울트라까지 구해서 돌려봤습니다. 게임 화면들 보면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 볼게요. 네, 일단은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요, 게임이 맥을 인식해서요, 기본 옵션을 미리 설정해 놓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지금 좀 만져서 커스텀인데, 보면은 맥용 이렇게 나오죠. 이거는 범용 맥이 아니라 이 제품에 대한 제가 지금 M2 프로 맥미니에 꽂아놨는데 M2 프로 맥미니에 맞는 설정이 기본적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하시면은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에 이 디스플레이에 따라서 HDR 할 수 있는 제품들은요, HDR 모드만 켜주시면은 아주 즐겁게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맥북 에어에서는 조금 버거울 거예요. 근데 이것도 해상도를 어느 정도 좀 낮춰서 양보를 하고요. 또 그래픽 옵션에서 이 해상도 스케일링을 조정을 해서 이 초당 프레임을 30프레임으로 할지 아니면 이렇게 옮겨서 한 60프레임 정도로 맞출지, 그리고 최저 해상도도 이게 50이면 거의 제일 밑인데 이걸 조금 올리면은 화질이 조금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이 프레임 생성, 이건 AI로 중간에 프레임을 넣어서 만들어주는 거죠. 이런 것들을 더하면은 어느 정도 프레임이 확보되긴 합니다. 그런데 아직 macOS 26 타호에서는 이 사이버펑크 2077이 안 됩니다. 아무래도 그래픽 라이브러리 같은 게 바뀌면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는요, macOS 15.5에서 가장 잘 됩니다. 일단 기본이 되는 M4부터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이 M4 프로세서는요, GPU가 10코어로 이루어져 있죠. 이 게임 그래픽은요, 대체로 GPU 안에 그래픽 코어가 많으면 이 병렬 처리를 통해서 더 많은 폴리곤, 텍스처를 그려내기 때문에 세대보다도요, 기본적으로 GPU 코어 개수에 비례해서 성능 차이가 납니다. 다만 M4는요, 똑같이 GPU 코어가 10개 들어간 M2나 M3에 비해서 성능적으로 개선이 꽤 많이 이뤄지긴 했습니다. 게임에서 이 M4 프로세서에 제시하는 기본 해상도는 1920, 1080입니다. FHD죠. 네, 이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에 기본적으로 메탈 FX로 해상도 upscaling을 해서 목표는 30프레임을 맞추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해상도 스케일링과 메탈 FX는 해상도를 실시간으로 조정하는 옵션인데요. 복잡한 그래픽을 그려내서요, 이 프레임이 떨어질 것 같다라고 하면은 이 해상도를 조금 낮춰서 그려내고요. 그걸 다시 인공지능으로 해상도를 높이는 upscaling을 하는 겁니다. 이게 해상도가 4K로 설정되면요, 이 해상도를 낮춘다고 해도 FHD 이상으로 그려내서 그걸 upscaling을 할 텐데, 이 FHD 해상도에서 해상도를 낮춰서 렌더링을 하면은 그때는 좀 깨지는 것 같은 티가 납니다. 아무리 upscaling을 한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그려져 있는 것들이 있어야지 그걸 더 좋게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도 기본 설정 그대로 돌리면요, 초당 30프레임은 아주 안정적으로 지켜내면서 전반적으로 게임을 아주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이 더 중요하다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프레임 생성 옵션을 켜면은 프레임이 더 올라갑니다. 이건 프레임과 프레임 사이를 인공지능으로 예측해서 그려주는 거예요. 이게 완전한 연산보다는 부담이 적기 때문에 이 목표로 하는 프레임 수를 정해놓으면은 어느 정도 맞춰줍니다. 근데 이것도 너무 높이면은 해상도 같은 것들을 낮춰서 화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안 좋긴 합니다. 적당한 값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M4에서는 사실 30프레임을 목표로 하는 기본 설정으로 두고요. 디스플레이에 따라서 HDR을 켜는 정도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스위치2 버전은 못 해봤는데 아마 비슷한 수준이 아닐까 합니다. 예민한 분들이라면은 좀 불편하실 수 있고요. 그래픽 옵션보다는 내용 위주로 본다라고 하시면은 큰 무리는 없습니다. 그러면 프로 라인은 어떨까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훨씬 나은 경험을 줍니다. 사실 제가 테스트한 M2 프로는 요즘 나오는 M4 라인보다 두 세대 전 모델이긴 하지만요, M2 프로가 게임에는 훨씬 더 좋습니다. M2 프로는 기본적으로 16코어 GPU가 들어가죠. 그런데 이것도 기본 해상도는 FHD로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메탈 FX를 통해서 upscaling을 하는데 해상도를 떨어뜨리는 수치가 조금 달라요. 그리고 이것도 기본 옵션은 초당 30프레임에 맞춰져 있긴 합니다. 근데 얘는 사실 이거보다는 조금 더 할 수 있습니다.
해상도 스케일 옵션에서요, 최대 프레임을 60프레임으로 올리고요, 최저 화질을 기본 50인데 이거를 60 정도로 끌어올리면은 거의 5, 60프레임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화질은 많이 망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FSR로 프레임 생성을 조금 더 하면은 60프레임 안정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지금 해상도 좀 낮긴 하는데 이렇게 움직여도 어색하지 않죠. 그리고 이 사펑은요, 모션 블러 옵션은 끄는 게 낫습니다. 오히려 이게 화면을 더 지저분하게 만드는 느낌이 있어요. 가뜩이나 화면이 이제 색깔도 화려하고 이 오브젝트들이 많은데 움직일 때 이렇게 blurring이 생기면은 멀미도 나고 봐야 되는 상대방을 딱 또렷이 보기 좀 어렵더라고요. 발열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게임을 꽤 오래 몇 시간씩 해봤는데 열 때문에 느려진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벤치마크 테스트 결과도 크게 다르진 않아요. 전반적으로 M4도 그렇고 M2 프로도 그렇고 이 맥미니 폼 팩터의 냉각 시스템은 프로세서가 내는 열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이건 게임뿐 아니라 고성능이 지속적으로 필요한 작업에서도 이 열 때문에 성능 손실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어쨌든 만지면은 이 알루미늄 케이스가 뜨끈뜨끈해지긴 합니다. 팬은 또 최대로 도는 것 같은데 그래도 시끄럽지 않습니다. 제가 PC로 게임을 하지 않는 이유가 PC의 냉각 팬들이 좀 시끄러운 편이죠. 그래서 이게 좀 게임을 방해하기 때문에 저는 주로 이제 게임기로 플레이를 하는데 맥에서는 소음 자체가 거의 거슬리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M2 프로와 M4에서 사펑은 꽤 할만합니다. 물론 막 엄청난 고성능 gaming PC에 비할 거는 못 되지만요. M2 프로는 엑스박스 시리즈 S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M4 프로는 당연히 그거보다 더 매끄럽게 돌아가겠죠. 그러니까 FHD 정도는 문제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맥북 에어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macOS 타호 베타랑은 아직 맞질 않아서요. 테스트를 못했습니다. 근데 설정 같은 것들은 볼 수 있었거든요. 이 M2 맥북 에어에 세팅된 기본 설정은요, 1440 곱하기 900 해상도입니다. 해상도가 많이 내려갔죠. 근데 M2와 M4의 성능 차이를 비교해보면은 이 정도 줄이면은 비슷한 프레임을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면이 깨지긴 하는데 억지로 벤치마크 테스트를 돌릴 수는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화면이 잘 보이진 않지만 뒤에서 돌아가는 거는 거의 30프레임을 만들고 유지해내긴 합니다. 하지만 맥북 에어는 냉각팬이 없기 때문에 아마도 오래 돌리면은 throttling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이걸 좀 오래 게임을 해보려고 했는데 못 해봤고, 이거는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게임은 적어도 냉각팬이 있는 맥미니나 아니면은 맥북 프로 정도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삼아서 M2 울트라가 들어간 맥 스튜디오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건 거의 무적입니다. GPU가 64코어가 들어가니까요. 기본적으로 M2 모델보다는 그래픽 성능은 한 6배 정도 더 좋겠죠. 기본 설정은요, 2560 곱하기 1440 해상도에 60프레임을 만들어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눈이 개운해지는 느낌입니다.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아예 해상도를 이 스튜디오 디스플레이의 5K에 맞춰도 됩니다. 해상도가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FSR 옵션을 켜면은 화질이 떨어지는 게, 해상도를 낮추는 게 거의 느껴지지 않으면서도 60프레임 이상 아주 매끄럽게 잘 뽑아냅니다. 역시 GPU 성능도 이 코어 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게임하려고 맥 스튜디오를 쓰는 사람은 거의 없겠죠. 사펑을 위해서 맥 스튜디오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맥북 에어에서도 사펑이 된다는 게 더 큰 의미라고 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지만 여전히 이 맥이 게이밍에 적합하네 마네 기준으로 볼 건 아니에요. 당연히 고성능 gaming PC는요, 하이엔드 게임의 기준이기도 하고요. 가장 좋은 결과를 내는 플랫폼이죠. 근데 모두가 그런 컴퓨터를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또 4K의 풀옵션을 써야만 게임을 제대로 즐기는 것도 아니죠. 요즘 게임에서 그래픽이 차지하는 부분은 상당하긴 하지만요, 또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각자 손에 닿는 기기에서 원하는 게임을 할 수 있게 되는 게 요즘 멀티 플랫폼의 가장 큰 이점이죠. 특히 사펑처럼 이 스토리가 주는 가치가 큰 게임들이 어떤 플랫폼에서든 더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다면은 좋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아직도 사이버펑크를 안 해보셨다면은 이번에 맥용으로 나온 걸 계기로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다른 더 게이밍에 적합한 기기가 있으면은 그 기기로 하시면 좋고요. 맥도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좋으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이야기로 저는 다시 찾아오겠습니다.